사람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많이 방황을 합니다. 힘들어합니다. 맨 평탄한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평탄할 때는 그런 걸 잘 느끼지 못해요. 이것이 행복이구나, 감사하다, 이런 걸 잘 느끼지 못해요. 어려움을 당하면은 그 어려움만 쳐다보면서 힘들고 어려워요. 그런데 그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능히 이겨나갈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삶의 목표가 분명한 사람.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왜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이 과정을 지나서 어디를 향하여 가고 있다는 것을 분명한 사람들은 그런 어려움이 있어도 잘 견뎌나가고 이겨나갈 수 있는 에너지가 그 속에서 나오는 줄 압니다. 그래서 목적을 가지고 있는, 자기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이 바른 삶을 살 수가 있고 삶을 의미 있게 진지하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불러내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해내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은혜로 오늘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지나가는 동안에 그 어려움이 있어서 금방 죽을 것 같고 금방 끝날 것 같았지만은 하나님이 끝까지 그들을 이끌어 가신 것처럼 우리들의 삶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칠십 년 지금까지 이렇게 이끌어 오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이끌어 주실 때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섭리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기대치가 있다는 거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허락해 주신 것은 우리에도, 우리도 그런 분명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겁니다. 그 목적의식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신 목적, 그리고 이 교회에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이끌어 주신 목적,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항상 말씀드리죠. 교회의 존재 의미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교회에 있는 존재 의미 무엇입니까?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구원의 감격 속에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하나님이 그걸 기다리고 있고 하나님이 그걸 우리에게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들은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고 그것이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목적이고 의미이기 때문에 이 거룩한 주님의 날 주님 전에 찾아와서 이렇게 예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다 하면은 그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서 이 땅에 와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면서 부활하시고 승천하면서 너희에게 소망을 주고 믿음을 주었던 것처럼 너희가 그래서 새 생명을 얻었으니까 너희들도 너희 주변에 과거에 너희들처럼 인생을 의미 없게 저주스럽게 지옥에 가는 줄도 모르고 그것이 이 세상 것이 다인 줄 알고 살았던 어리석은 모습을 네가 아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너희가 건져내라 하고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이 자리에 세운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를 세운 목적, 이 교회에 우리가 있는 이 목적, 그게 뭐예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요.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다 하면은, 그런 목적의식이 없이 우리가 교회 생활하고 이 교회가 존재하고 있다 하면은 이건 하나님 앞에 실패한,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그렇게 이 교회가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평생 그런 자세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예배하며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먹고 살아가면서도 복음을 전하고. 왜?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에 가서 우리가 받을 상급이 있고 우리가 받을 하나님의 칭찬이 있기 때문에 마땅히 우리는 해야 됩니다. 그거 안 하면은 너 한 달란트 받았잖아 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 혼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평생토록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동안 마땅히 그러해야 되지만은 우리는 일 년에 한 번 내지 두 번씩 이렇게 총동원주의를, 예수사랑 큰 잔치를 벌이면서 그동안에는 오십 일 선포주의를 했습니다. 오십 일 선포주의라니까 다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지친다는 거예요. 교역자들이 힘들어서 지치는 건지 교인들이 힘들어서 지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좌우간 교역자들이 보고 할 때 다 힘들어하고 지쳐있다는 거예요. 목사님 좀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떻게 할까? 그래서 삼십 일로 줄였어요. 기분 좋지요? 삼십 일로 줄여드니까. 여러분 삼십 일로 줄어든 대신에 또 그만큼 또 짧은 기간에 해야 되니까 또 그만큼 힘든 거예요. 또 여기에 이번에는 남성교원들이 주관이 되어서, 전에는 구역 단위로 했지만 이제는 기관 단위로 해보겠다 해가지고 아주 의욕적으로, 의욕을 가지고 이렇게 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번 기간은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해놓고 기간을 정해놓고 집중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생명 살리는 일을 해보자. 그 생명 살리는 일을 하다 보니까는 그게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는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이제 모여야 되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삼십 일 기간 동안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를 엄청 기뻐하시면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렇게 생명 살리는 일에 대하여서 너희들이 주도적으로 해야 되고 또 그렇게 할 때 이런 일들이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끝까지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초청을 받아서 떡잡수로 들어가셨어요. 거기에서 여러 가지 말씀하는 가운데에 음식을 먹으면서 얘기를 하면서 청함을 받았는데 뭐 오락에서 청함에 높은 자리에 있고 뭐 이러니까는 야, 어디 청함을 가든, 받을 가들랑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더 높은 사람이 오면 부끄러워서 미끄러져야 돼 하면서 가르치셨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 너희가 이렇게 대접하려거든 아침이나 점심이나 저녁이나 대접하거들랑 그 사람들이 너희들에게 갚지 못할 사람들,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에게 대접하라. 그 사람이 대접받고 갚아버리면은 너희들이 상급이 없어져. 그렇게 하라 하면서 가르치는 거예요. 그때 한 사람이 얘기를 해요. 오늘 말씀도. 야, 이렇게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참 복되겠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었다. 그 잔치를 베풀었는데 사람들을 초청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막상 초청을 하니까 오지 않은 사람들이 이런 이런 이유 대고 오지 않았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사람들 말고 다른 사람들 다 좀 장애인들, 어려운 사람들, 거동하지 못한 사람, 그 사람들을 데려와라. 근데도 자리가 비우니까는 또 찾아가서 사람들 거리에 나가서 다 산 쪽으로 들어가서 사람들이 있으면 데려와라 해가지고 그렇게 했다는 것을 오늘 비유로 말씀하시는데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말씀 속에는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한 가지는 우리 이미 믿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신 내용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한 가지는 우리 세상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전할 때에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한가, 그 사람들이 어떻게 처신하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미리서 알고 그 자리에 접근하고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은, 여러분, 어떤 사람이 잔치를 베풀었다 하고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그 바로 위에 십오 절의 말씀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는 말씀을 듣자마자 어떤 사람이 잔치를 베풀어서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것과 잔치를 베푸는 것과를 주님께서 연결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잔치는 어떤 자리입니까? 어제도 우리 최호진 집사, 백이진 집사, 예은이 첫돌 잔치가 있어서 가서 예배드리고 잘 먹었잖아요. 참석한 사람들 잘 먹었잖아요. 여러분, 잔치는 뭐예요? 잔치는 기쁜 자리입니다. 그렇잖아요? 잔치는 기쁜 자리예요. 결혼이든지 회갑이든지 뭐, 뭐 이렇게 뭐 돌잔치든지 뭐 무슨 잔치, 생일잔치든지 잔치는 기쁨의 자리예요. 또 잔치는 뭐예요? 배부른 자리예요. 어제 밥 먹고 저녁 시간에 잠자면서 부대끼지 않았나요? 배부른 자리예요. 잘 먹는 자리예요. 잔치는 어떤 자리예요? 풍성한 자리예요. 모든 게 넉넉해. 잔치는 어떤 자리입니까? 사랑으로 교제하고 만남을 갖는 자리예요. 그죠, 여러분? 잔치가 되면은 만나서 교제하고 이런 자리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도 이와 같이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풍성함을 주고 사랑의 교제가 있는 그런 잔치자리에 사람들을 초청한다는 거죠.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그런 자리로 초청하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자, 그런 자리로 초청하는데 우리가 그 자리는 어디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야 돼요. 근데 그 나라는 요한계시록에 나타나 있는 그 영광스럽고 아름답고 풍성한 나라. 하면 모든 생명실가가 있고 항상 근심이나 눈물이 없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풍성한 나라예요. 근데 여러분, 그 풍성한 나라는 죽어서 가는 나라이고요. 이 땅에서 그 천국잔치의 기쁨을 맛보는 자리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교회예요. 이 교회에서 그걸 맛봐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우리 예본교회에 나오면 이 자리에서 이 예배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 나올 때마다 잔치집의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잔치예요. 왜 교회에 오면서 우중충 해가지고 오세요? 남의 집 잔치 망칠 일이 있어요? 기쁨은 자리, 기쁨의 자리. 이 자리는 풍성한 자리. 어느 정도 풍성하냐? 만물에 충만케 하신 충만함이 교회 안에 있다고 에베소 일 장 마지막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풍성한 자리. 이거는 사랑이 넘치고 교제가 있는 자리예요. 그게 바로 교회의 모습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수사랑 큰 잔치는 바로 이런 풍성한 교회의 모습을 좀 더 풍성하게, 집중적으로 풍성하게 하는 그런 날이 바로 예수사랑 큰 잔치 초청의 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이 얻을 수 없는 그 기쁨, 그 풍성함, 그 사랑을 맛보게 하는 것이 예수사랑 큰 잔치이고, 그 잔치를 통하여 우리 교회가 그런 모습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미 그 잔치의 기쁨과 풍성함을 맛보고 누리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과 풍성함을 맛보고 누리는 사람일 수 있지만은 만약에 그것을 누리지 못했다고 하면 이번 기회에 우리도 더불어 누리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말씀해 보면은 잔치를 열었는데 약속한 사람들이 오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잔치를 열기 전에 사람들에게 이미 약속을 받아놨어요. <clears throat> 언제 잔치가 열리니까 오십시오. 그러니까 알았다고 알았다고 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 준비되었으니까 오십시오 하고 갔더니 아무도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세 번씩이나 잔치에 초청을 했는데 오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주인이 풍성한 잔치를 배설해 놓고 종들을 보내서 먼저 초청했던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준비 다 되었으니 오라겠더니 거절한 사람들의 모습이 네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는 밭을 샀기 때문에 밭을 보러 간다는 얘기예요.
십팔 절에 밭을 샀기 때문에 밭을 보러 간다는 건 뭘 얘기합니까? 요새로 말하면요, 옛날에 농경시대에는 밭에 가서 일해야 되니까는 좋은 밭을 샀으니까 사업 때문에 바빠가지고, 내가 하는 일 때문에 바빠가지고, 내가 돈 버는 것 때문에 바빠가지고 그것 때문에 거기 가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세상 일에 바빠서 주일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도 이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똑같은 사람일 수 있어요. 돈 벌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소 다섯 마리를 샀기에 시험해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못 온다는 겁니다. 소가 건강한지 튼튼한지, 요 다섯 마리가 제대로 활동할 수 있는지 한번 가서 시운전을 해봐야 되겠다는 거죠. 사람들이 차를 사거나 사람들이 다른 어떤 것을 이루어주면은 그거 가서 확인하느라고, 그거 가서 먼저 봐야 된다고 하면서 거기에 매여 있는 육신의 사람들의 모습을 얘기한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장가 들었기 때문에 못 온다는 것입니다. 장가 들어서 신혼의 꿈에 겨워서 우리가 이 달콤한 신혼생활, 서로 간에 어디 놀러 가고 어디 가야 되기 때문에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입니다. 육신적인 쾌락에 치우쳐서 초청을 거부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 이런 모습들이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제 오월 삼십일 선포주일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나아가서 사람들을 이제 한 주간 동안 증려, 누구를 전도할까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얘기를 합니다. 다 얘기를 합니다. 알았어, 갈게. 오월 이십팔일 알았어, 알았어 하고 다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해놓고서는 막상 토요일 날 가서 내일이야 얘기하면, 아, 내일 결혼식 있는데, 아, 내일 약속 있는데, 아, 내일 뭐 누구 만나야 되는데, 아, 내일 사업에 누구 바이어 꼭 만나야 되는데, 뭐 똑같은 핑계가 여기에 나오는 겁니다. 속상하죠. 그래도 거기에서 중지하지 말고 그래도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은 또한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주일을 지켜야 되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하는 이 일에 함께 마음을 합하고 뜻을 합하고 그래서 일에 동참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서도 뭐라 합니까? 내가 바빠서요. 내가 힘들어서요. 내가 어디 가야 되기 때문에요. 내가 무엇을 뭐, 뭐 계획한 것이 있기 때문에요. 하면서 이것을 얘기하는데도 벌써 그런 얘기하면서 슬슬슬슬 빠져나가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믿음 생활의 기쁨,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역사와 능력을 맛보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이에요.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때 거기 너 있었느냐? 그 자리에 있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나간 사람이 전쟁에서 승리할 때 어떻게 승리했는가를 보는 거예요. 아, 그때 우리 아무것도 없이 나갔는데 그때 이겼지.
그때 그 모습을 보는 거예요. 참석하지 않고 멀리 있던 사람들은 그의 맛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어린 남성교원들이 어제 가서 뭐 고기 잡았는데 붕어 무슨 뭐, 뭐 많이 잡아왔다며. 전순 집사님 낚시 좋아하거든요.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은 낚시를 건질 때, 그 고기가 물었을 때 입질하면서 고기가 물었을 때 끌어내는 그 손맛이라는 것이 굉장하답니다. 그런지 모르겠어요, 나는. 그 맛 때문에 주일만 되면은 낚시 꾸러미 끌고서 다 나간다는 거예요. 그 맛 보기 위해서. 저는 딱 한 번 맛봤어요. 이작도에 가가지고서는 임직식을 하고 끝나고서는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두 시간 배 빌려가지고는 그 앞에서 나가서는 딱 하는데요. 제가 그 이작도에 고기 잡은 이래에 제일 큰 우럭을 잡았습니다. 아니, 광어를 잡았습니다. 광어를. 그, 그 식당 주인도 놀래더라고요. 얼마나 큰지. 근데 그 딱 보는데 이게 뭐지? 이게 뭐 이렇게 무거워? 야, 근데 그거 꺼내는데 지금도 그래서 노예 소문났어요. 이작도 하면은 광어 잡을 때 조 목사님이 광어 잡은 거 하면서 얘기해요. 그 손맛을 제가 계속 기억하고 있다가 하면 나도 나갔어야 되는데 계속 잡으러. 뭐 저는 뭐 낚시 <clears throat> 또 잘 잡아야지 이게 재미가 있어서 자꾸 왔는데 가가지고 고생한 것만 생각나가지고요. 멀미하고 막 떼양빛에서 힘든 것만 생각나가지고 낚시하러 가자 하면은 일단 나는 반응이 없어요. 이번에도 뭐 어디 부평 기독교연합에서 또 뭐 삼산 경목에서 뭐 어디 부부간에 가자 난 반응을 안 했어요. 근데 자기들이 좋아가지고 막 가자고 그러더라고요. 이작도 가자고 그러더라고. 내가 이작도 가면 또 그만한 또 광어 잡을지도 모르지. 여러분, 그 손맛 때문에 그 맛을 알아야 돼. 우리가 함께 참여하고 동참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몸부림치고 그때 그 자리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게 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함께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이 오지 않으니까는 이 잔치를 베푼 주인이 얘기합니다. 나가서 시내 거리 골목 다니면서 가난한 사람, 몸 불편한 사람, 맹인들, 저는 사람 다 데려와라. 그 사람들은 어디 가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 이거지. 어디 가지 못하고 엉거주춤하게 있는 사람들 데려오라는 거지. 있어가지고 여유 있어가지고 세상으로 나가는 사람 다 놔두고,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힘들어하고 외로워하고 답답해하고 인생을 아파하고 고통 가운데 있고 자기 영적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시름시름 앓으면서 있는 사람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잘 나가는 사람들 오면은 좋겠지만은 그 사람들 세상에 바빠서 나갔다 하니까 그 사람들이라도 데려오는 자세가 돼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도 데리고 왔지만은 아직도 자리가 비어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또 명령을 내립니다. 길과 산 울타리로 가로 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는 겁니다. 자리가 비어서 길가는 사람이고 뭐고 간절히 강권해서 내 집을 채워라. 여러분, 여기서 뭘 할 수 있습니까? 이 잔치 주인이 어떻게 해서든지 사람을 이 자리에 채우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렇게 세워줬는데 지금까지 여러분 십 년이 지나도록 빈자리가 많다. 우리는요, 관심도 없잖아요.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채우라는 거예요. 채우라. 채우라. 어떻게 채우느냐? 강권하여서 채우라는 거예요. 강권해서. 여러분, 이번 한 달 동안에 좀 강권하여서 채우려고 하는 그런 열정이, 그런 뜨거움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적극적인 자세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강권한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사랑하는 마음으로 데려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잔치에 데려와서 함께 사랑을 누리게 하라는 거예요. 강권한다는 말은 불쌍히 여기면서 데려오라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가지고. 이 사람 그냥 놔두면은 지옥 가는데 안 된다. 와라. 안 돼. 어떻게 지옥 가? 야, 세상에 사랑은 없어. 우리 가운데 와야 사랑이 있어 하고는 강권해서 데려오라는 거죠. 강권하다는 말 가운데에는 최선을 다해서 데려오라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은 최선을 다해서 데려와라. 또 이 말 가운데는 강력하게 권면하라 이거예요. 강력하게. 최선을 다하는 것은 내 열심이고, 강력하게 그 사람에게 당신 이러면 안 돼. 인생 짧은 거야. 그다 지옥 가. 안 돼. 강력하게 그들을 이끌어서 이 잔치집에 데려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 원하는 것은 바로 이걸 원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이 그렇게 원한다는데 이 하나님의 교회의 천국잔치에 어떻든 간에 사람들을, 죽은 사람을 살려내서 그들을 건져낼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 하면서 가서 강권해서 끌어내라. 약속한 사람이 안 온다고 실망하지 말고, 그 사람 안 오는 사람 할 수 없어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해요? 그 사람은 다시는 이 잔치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선을 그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강권해서 힘들어한 사람, 어려운 사람, 실패한 사람, 망한 사람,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주님 앞에 다 나와야지 참된 위로가 있고 평강이 있고 치유가 있고 회복이 있고 풍성함이 있다. 이리 와라. 여러분, 우리가 일평생도록 이렇게 해야 되지만은 이 삼십 일 기간 동안에는 정말로 강권해서 한 사람을 한 영혼씩 모셔와서 그들로 하여금 우리와 같은 기쁨, 풍성함, 우리와 같은 이 잔치에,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이끌어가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생각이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사람을 살리려고 한다는 거죠. 다 오게 만들고 그 사람들이 안 오니까 또 다른 사람 불러오게 만들고, 안 오니까 또 다른 사람 불러서 내 집을 채우라는 거예요. 내 집을 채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에 우리 한번 이 교회를 가득 채워보십시다. 가득 채워보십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는 거니까 내 집 채우라잖아요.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잖아요. 주님이 그만큼 원하는 거예요. 그렇게 채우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 그 주님 안에 있는 풍성함, 주님 안에 있는 그 놀라운 기쁨, 평강, 그것을 우리가 맛보면서 그 가운데 오기를 원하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준비하면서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넘쳐야 되고 그래야 돼요. 우리가 그렇게 넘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주님께서 그렇게 명령하니 종들이 나아가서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야, 그 사람 오라고 그래? 예. 주인님 안 옵니다. 그래? 그러면 야, 이거 병든 사람, 가난한 사람, 외로운 사람, 주변에 있는 사람 데려와. 예, 데려옵니다. 그래서 자리가 비었습니다. 그래? 너 다 가서 길거리에 가서라도 저 사람을 데려가서 사람 보이는 대로 데려와. 예, 무조건 예 하고 종들이 갔던 것처럼 우리들도 주님 앞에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이제 우리는 잔치에 초청할 사람들을 찾으라고, 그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가 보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주님이 준비해 놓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은 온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바쁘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여러 가지 이유와 핑계를 대면서 오질 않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 그렇게 안 됐다고 해서 실망하지 말고 또 다른 사람, 안 되면 낯선 사람이라도, 길 가는 사람이라도 불러와서 어떻든 간에 이 잔치석에 들어와서 생명을 얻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우리 교회에 오기는 왔는데 한 번, 두 번 오다가 떨어져서 이사를 가든지 어떻게 해서 안 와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모르지만은 하나님 나라에 가서 딱 보니까 주님이, 야, 아무개야, 네가 심은 열매가 여기 열매가 맺혔다. 주님, 나는 저 사람 모르는데요. 네가 그때 오월 이십팔일 날, 십칠 년 오월 이십팔일 날 복음을 전할 때 그 사람 너희 그때 초청받아 왔었잖아. 그리고 떠났지? 그때 뿌린 씨가 이렇게 열매 맺어서 이 사람이 구원받고 이 사람이 주의 일꾼이 되고 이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 영광을 쓰임받는 사람이 됐다고. 네가 이 사람의 열매 너의 것이니 내가 너에게 상급을 준다고 하는 그런 칭찬과 축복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 땅에 살지만은 천국을 소망하며 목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천국을 소망하며 목적하는 살아가는 사람들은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주님께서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고 말씀했어요. 우리 모두 삼십 일 동안 힘써 이 일에 동참하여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가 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